Made his way 그의 길을 만들 때 to the end zone으로 가는 길을 만들 때.
네.
그래서 they saw him cross 여기가 지금 동사 원형 아니면 ing가 와야 돼요. 그래서 그들은 봤대요. 그가 cross 넘어가는 걸요. 그 골라인에 right before 전에 the clock이 그 시간이 나가기 전에 봤대요. Everyone in the crowd 경기장에 있던 관객들은요, leaped to 한 단어를 그냥 봐주면 편해요.
네. 네.
일어났대요. Their 다리 그리고 그들의 hand를요.
네.
In the air 그 air로 공기로 이렇게 만세했다는 거죠. 그래서 they were 그들은 환호성을 지르고 있는 중이었어요.
아, 네. 네.
With 그게 뭐냐면요. 땅의 터치다운은 didn't win the game 할 수 없었대요. 그 게임을 이길 수 없었지만 하지만 it will be worth 이거는 가치가 있을 거예요.
네.
Remembering 여기 ing예요.
네.
동명사. 그래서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을 거예요. 이쯤 되면 너는 아마도 궁금해할 것이다. 왠지.